이건 작품이다. 내 인생의 첫 작품. 실패하지 말자.
제비 올라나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먼저. 안녕하세요. JBTV의 하루입니다. 이번 영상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여기가 어디죠?
예, 여기는 강원정보문화산업진흥원입니다.
다시. 형님, 여기가 어디죠?
강원정보문화산업,
네, 여기 지금 저희가 오늘 시상식 때문에 이렇게 나왔죠.
네.
기분이 어떠세요, 수현 형님?
아, 너무 산뜻하고 또 지금 가을이잖아요.
네. 네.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어서 너무 보기 좋고 공기도 너무 좋고 힐링되는 기분으로 또 왔습니다.
네. 좀 너무 힐링돼요.
네.
형님은요?
일단 무엇보다 이렇게 시상식으로 온 거잖아요.
예.
저도 어렸을 때 표창장 받아본 거 이후에 이렇게 또 시상 받아본 건 또 처음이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
예. 저도 약간 그 일전에 영상 바리스타 대회 이제 국가대표 3회 하고 나서 마치 제가 이제 다시 예전에 저의 컨디션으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 항상 그 조그마한 성과를 내는 그런 저였는데 뭔가 이제 유튜버라는 그 딱 그 틀만 가지고 승부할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저는 이 대회 너무나 즐거웠어요.
음,
그리고 저희가 뭐라고요? 무려 대상을 받았잖아요. <laughs> 네, 일단 무려 대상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전에 좀 자극적인 컨텐츠는 이제는 제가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주최 측하고도 <laughs> 예의가 있기 때문에 갑자기 이런 편견들을 이겨내 주시고 너 한번 해봐라 이런 느낌의 그런 에너지도 있거든요, 사실.
그렇죠.
근데 제가 거기서 막 이제 또 물고 빨고 이런 얘기 하면은 <laughs> 시상식 촬영하면서 시상 입장하는 것도
그렇죠? 음,
네,
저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대상 받으러 가볼까요?
오케이.
네, 가시죠.
대상 받으러 가시죠.
2022 유튜버 네트워킹 캠프 더 유튜버스 영상 공모전 시상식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시상식을 함께하게 될 강원도의 딸 아나운서 오유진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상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상 순서는 장려상, 우수상, 대상 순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장려상 시상입니다. 장려상은 꽃다발과 시상금 20만원, 그리고 수상 판넬이 지급이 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영화 드라마 대상이 적절히 끼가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자, 마지막으로 코인시티 채널의 위태남님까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상 수상을 하실 분들은요, 축하드립니다. JBTV 채널의 김홍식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광의 대상의 수상을 얻어갔습니다. 자, 모여서 사진 촬영 진행하겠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JBTV 하루입니다. 어떠셨어요, 형님?
너무 값진 자리였네요.
너무 값진 자리.
네.
시원이 형님은요?
저는 뭔가 우리가 그냥 상을 받아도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하물며 대상까지 받으니까 정말 뜻깊은 자리였고 앞으로 우리가 더 나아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크게 본 자리라고 생각해요.
네. 네. 가능성을 저희가 크게 봤죠.
네.
저한테는 안 물어보시나요?
어떠셨습니까?
말이 필요 있나요?
이 모든 걸 제가 해냅니다.
예.
<laughs> 역시 하루. <laughs> 이 말 꼭 하고 싶었어요. 노력한 만큼 결과물이 나와서 사실 너무나 좋아요. 앞으로 저의 계획을 잘 살려볼 수 있겠더라고요. 앞으로 여러 가지 콘텐츠들도 만들 건데 구독자분들한테 아, 이 새끼 응원하길 잘했네, 이런 말 꼭 들을 수 있게끔 노력할 테니까 저희 구독자님들도 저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많이 키워주십시오.
예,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하루란 말을 듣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예.